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 개신교는 교회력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지키는 교회도 있지만 우리나라의 대부분 교회는 이런 걸 잘 모르고 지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천주교에서는 특별히 오늘날을 성령 강림 대축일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네, 지금 우리 찬양팀 리더 혼자만 있는 거예요. <laughs> 자, 하나씩 하나씩 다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네, 크게 한번 다시 대답해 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이 거하고 계시다는 것을 또한 믿으십니까? 네, 대부분 다 아멘으로 대답을 합니다. <laughs> 자, 우리 교회는 우리 청년들밖에 없어가지고 이런 대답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사건이기 때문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여 계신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인지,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기쁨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좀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걸 먼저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다면 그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어떤 약속을 받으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 믿고 복 받으세요 라고 말을 하는데 이 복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마다 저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바르게 아는 복, 어떤 사람들은 말씀 바르게 알고 또 믿는 복, 이런 게 진짜 복이라고 생각하고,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물질의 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참 그 복이라는 개념이 저마다 생각하는 게 너무 다릅니다. 그런데 물론 이런 복을 약속하기도 하셨지만 사실 더 근본적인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이에요. 이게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냐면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그때부터 이제 이 말씀이 펼쳐지는데 한번 보시죠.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성육신하여 아기 예수로 오실 때에 이런 예언이 있었죠. 그러니까 천사가 예고했죠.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여기서 임마누엘의 뜻이 뭐죠? 밑에 노란색으로 뭐라고 써 있어요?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자, 저를 봐주세요. 이제 이 말씀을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죽은 다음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그게 또 뭡니까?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보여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마태복음의 가장 끝에 있는 구절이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하면서 여기에서 뭐라고 하십니까? 보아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자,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약속을 하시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러면 함께 있지 않았었나? 이걸 먼저 질문을 또 던져야죠. 우리 인류 최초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실까요? 우리 지난주 설교 우리 김민철 목사님께서 아주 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은 에덴 동산 있죠. 이 에덴 동산이 사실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 두 글자로 뭡니까? 성전입니다. 그죠? 에덴 동산이 사실은 성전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이 동산지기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는데, 근데 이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죠? 범죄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처음 만드셨을 때는 그 사람들에게 죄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죄가 없었죠. 그들이 죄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왜일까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니까. 근데 죄를 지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하나님하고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하나님이 가만히 인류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멀어졌지만 이 관계를 계속해서 회복하기 위해 하나님은 꾸준히 노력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모세의 시대로 접어듭니다. 뭐 족장 시대는 쭉 건너서 모세의 시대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죠. 율법을 주시면서 어떤 약속을 하십니까? 어떤 명령을 하십니까? 네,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보시면은 레위기 26장 11절과 12절 여기 보시면 너희가 사는 곳에서 나도 같이 살겠다. 나는 너희를 싫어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 사이에서 거닐겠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하셔요? 너희들 사이에, 너희들 가운데 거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근데 사람은 어떤 존재라고요? 죄가 있어요? 죄가 없어요? 죄가 있죠. 죄가 있으니까 같이 있기가 힘들겠죠, 하나님이. <laughs> 그래서 어떤 한 공간을 정하셨어요. 출애굽기 25장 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 보면 내가 그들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그들에게 내가 머물 성소를 지으라고 하여라. 여기 성소가 뭡니까? 거룩한 장소죠. 그죠? 네, 저를 봐주세요. 네, 저를 계속 보면서 저랑 눈을 마주쳐야 이게 넘어가야 되고 안 되고 걸 아니까. 자, 내가 머물 성소를 지어라. 그러니까 이 어떤 장소를 거룩하게 구별을 한 다음에 내가 거기 안에 머물면 너희들과 함께 있는 게 되는 거예요. 그죠? 제 말 맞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마다 이 성막을 함께 이동을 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 40장 또 한번 보실게요. 40장 34절에서 38절 보시면 그때의 구름이 회막을 덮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다. 모세는 회막에 구름이 머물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으므로 거기에 들어갈 수 없었다. 일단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어디에 임하셨다라는 표현으로 구름이 빽빽하게 있든지 아니면 어떤 불이 있든지, 네, 불이 있든지 그리고 뭐 어떤 바람 소리가 들리든지 이게 바로 하나님의 현상이었어요. 근데 이제 밑에 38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들이 길을 가는 동안에 낮에는 주님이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어서 이스라엘 온 자손의 눈앞을 밝혀 주었다. 아멘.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다니시는 어떤 하나님의 임재의 표현으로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실하게 알 수 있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시대가 확 지나갑니다. 다윗의 시대가 돼요. 이제 왕정 시대가 됩니다. 그때 이제 다윗이 딱 왕이 된 다음에 어떤 마음을 품습니까? 아, 나는 이렇게 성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저렇게 천막 안에 있으니 참 안타깝다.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사무엘하 7장 11절에서 13절을 보면 이거는 개역개정이에요. 개역개정인데 이게 좀 표현이 더 잘 돼 있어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은 밑에서 셋째 줄 보니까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즉 다윗이 집을 짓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하나님이 반대로 아니다, 내가 너에게 집을 지어주겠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12절 보시면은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즉 내 자손을 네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게 누굴까요? 내 씨 누굽니까? 우리 지금 사무엘하 잘 읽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열왕기상으로 넘어왔지만, 네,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죠. 근데 이게 솔로몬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독특하게 내 씨가 성전을 건축할 거라고 했거든요. 이 말씀 한번 다시 보시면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했는데 솔로몬의 이 왕권이 영원했습니까? 어때요? 영원했어요? 넘겨주세요. <laughs> 네, 영원했습니까? 아니죠. 망했죠. 왜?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 잘 아시겠지만 뭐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하나님의 모든 그 왕이 하면 안 되는 율법들을 다 어겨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 이후로 분열왕국이 되었죠. 분열왕국이 되었다가 나중에 결국에 다 멸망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 말씀은 어떻게 된 거예요? 성취가 안 됐네? 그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이 내 몸에서 날 씨는 솔로몬이 아니라 누군가, 다른 누군가를 표현한 게 되겠죠. 누군가가 내 씨 중에서 누군가가 나의 집을 건축할 것이다. 그게 누굴까요? 그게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어떤 방식으로 성전을 건축할까? 일단 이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솔로몬의 성전 언제 무너졌죠? 이제 바벨론과 앗수르에서 완전히 무너진 다음에, 예, 그때 왜 무너졌을까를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 성전에 머물다가 떠나가셨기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은 에스겔서 10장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에스겔서 10장 18절, 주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 그룹들 위로 가서 머물렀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그 선지서들을 잘 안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선지서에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일어난 일들이 아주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솔로몬 성전 안에 에스겔이 환상을 보는데 거기에 막 아주 부정한 뭐 곤충들, 짐승들 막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 성전에 막 가득한 환상을 본 거예요. 성전이 지저분해졌습니다. 거룩해야 할 성전이 완전히 그냥 지저분해진 거예요. 하나님이 그럼 거기 계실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러니까 에스겔이 본 이 10장의 환상은 하나님이 그 성전 밖으로 나가시는 환상인 거예요. 그룹을 타고 이제 떠나가셨어요. 그 영광이 떠나가니까 성전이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었죠. 그 다음에 70년 바벨론 포로기가 끝난 다음에 사람들이 돌아와서 어떻게 어떻게 겨우겨우 성전을 만들었지만 그 성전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는 표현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지금 말씀을 뛰어넘었는데 열왕기상 8장 10절에서 13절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당시에 또 어떤 모습이 나오냐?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이 구름이 가득 찼다라는 표현 어디서 아까 봤죠? 구름이 가득 찼다는 표현, 성막을 지을 때 발견했었죠. 하나님이 이 집에 거하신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이런 표현들이 다 이런 식으로 구름, 뭐 천둥, 번개, 불, 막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표현이 되는 거 느껴지십니까? 자, 그럼 이제 이 말씀이 언제 또 시작이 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이 임하시는 모습이 언제 또 재현이 되느냐? 그게 바로 이제 신약 시대라는 거예요. 신약 시대가 되면 예수님께서 딱 등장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1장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근데 여기 육신이 되었다, 그 말씀이 육신 되었다. 이거 누굽니까? 잘 아시죠? 예수님이죠. 근데 우리 가운데 사셨다. 개역개정에서는 거하셨다라는 이 표현이 그 헬라어 표현에서는 스케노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이 단어의 뜻이 장막을 쳤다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해서 장막을 쳤다. 어떤 식으로 장막을 쳤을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하실 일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3장 15절 16절에 보면, 오늘 제가 지금 <laughs> 여러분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쭉 훑느라고 지금 말씀 많이 보고 있는 거예요. 잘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사도 요한을, 아니 사도 요한이 아니죠. 세례 요한을 보고 혹시 이분이 그리스도인가? 이분이 메시아인가? 궁금해하고 있는데 이 세례 요한이 이렇게 대답하죠. 16절 보니까 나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나보다 더 능력 있는 분이 오실 터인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도 없소. 그는 여러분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요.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24장 49절로 또 가볼까요? 예수님이 이제 직접 약속하십니다. 보아라, 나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자, 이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주실 때까지 너희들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예루살렘 성에 머물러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얼만큼의 시간이 지났을까요? 오순절, 이제 50일 정도가 이제 지난 거예요. 그때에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 보시면은 제자들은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부하셨던 그 명령, 5절 보니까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을 계속해서 붙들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일어난 그 사건이 무엇입니까? 마침내 일어난 사건이 성령 강림 사건이죠. 이제 이 스토리가 좀 이해가 가시나요? 성경에 쭉 <laughs> 이어지는 그 스토리가 제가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이게 내용이 정말 많은데 이걸 짧게 여러분한테 어떻게 하면 압축시켜 드릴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정도로만 여러분이 알고 있어도 아, 예수님이 어떤 방법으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오순절날 다 같이 이 그 소위 말하는 마가의 다락방에 사람들이 모였다고 하죠. 1절 한번 보실까요? 오순절이 되어서 그들은 모두 한 곳에 모였다. 그때 갑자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늘에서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자, 여기에서 세찬 바람 소리, 그리고 3절 보면은 불길이 솟아오른다, 뭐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어떤 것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하늘에서 뭔가가 내려왔다라는 걸 지금 얘기하고 싶어요.
바람 소리 났다, 불의 어떤 현상이 일어났다. 이거 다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임재하는 표현이라 그랬죠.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게 누구한테 일어납니까? 건물 성전이 아니고 각 사람에게 일어났죠. 4절 한번 보실까요? 3절부터 보시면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하늘로부터 뭔가가 내려앉아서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돼서 성령이 시키는 대로 각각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이게 바로 성령 강림의 시작입니다. 그럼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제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교리를 한번 종합해 볼게요. 자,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다른 타 종교와 다른 아주 독특한 하나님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삼위일체를 쉽게 풀어서 설명하면 셋인데 하나라는 뜻입니다. 셋인데 하나. 뭐 이거는 우리 인간의 세계에서는 뭐 비교할 만한 게 없어요. 뭐 비유로 얘기할 만한 게 전혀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성부이신 하나님, 성자이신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다 같은 한 하나님이시다. 이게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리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성부 하나님, 하나님 맞으시죠? 성자 예수님도 하나님 맞습니까? 맞죠? 성령 하나님, 하나님 맞아요? 맞죠? 이 교리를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에덴 동산 시절부터 한번 떠올려 볼게요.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거하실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둘 다 거룩해야 돼. 왜요? 하나님이 일단 거룩하신 분이니까 사람도 거룩해야겠죠. 그래서 원래 최초에 만들어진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머물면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할 수 있었던 거죠. 이해하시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죄를 지어서, 인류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리됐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성막을 지음으로써 내가 너희들 가운데 거하겠노라 라고 얘기했다고 했죠. 자, 성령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임한 사건이 바로 성령 강림절에 있는 이 오순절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여러분 이제 어떤 존재가 된 겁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집이 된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은 성전이 된 겁니다. 근데 성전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죠? <laughs> 성전 한자 그대로 하면 거룩할 성, 집, 전. 뭡니까? 거룩한 집이죠. 여러분 거룩해요? 안 거룩해요?
거룩하십니까? 안 거룩하십니까? 여기에서 또 하나의 교리가 확정이 되는 거예요. 뭐냐면은 여러분은 죄가 없어서 거룩한 게 아니고 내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내가 죄가 없음과 같이 여겨졌다 라고 여러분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맞죠? 여러분은 매일매일 죄를 짓고 삽니다. 그렇죠? 우리는 매일매일 지저분해요. 죄가 많아요. 그럼 하나님 우리하고 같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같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건 어떤 걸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해졌습니다. 이걸 믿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은 비록 죄를 지었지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죄가 다 씻겨졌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은 어떤 존재가 된 거예요? 거룩한 존재가 된 거죠. 비록 나는 죄를 지으면서 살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제 죄가 없는 존재야라고 선언하신 거예요. 그게 여러분을 보고 의롭다라고 선언하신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이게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비유를 들자면, 여러분 처음에 이 모세가 지었던 성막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성막 자체가 거룩한 거예요. 성막 천으로 만들었잖아요. 성막 금으로 만들었잖아요. 성막에 있는 기물들. 그럼 금이 다 거룩한 거예요? 아니죠. 그냥 그건 하나의 어떤 이런 것 같은 물건일 뿐인데 하나님이 이걸 거룩하게 구별하셨을 뿐이죠. 맞습니까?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죄를 짓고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죄가 없다라고 구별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된 겁니까? 의로워졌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된 겁니까? 성전이 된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성전, 즉 거룩한 장소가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럼 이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셨던 그 약속이 이제 성취되는 거예요. 어떤 약속이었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다. 과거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방법이 뭐였어요? 성막을 짓고 혹은 성전을 짓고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죠. 이젠 여러분 자체가 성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안에 임하고 계세요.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럼 그 하나님이 떠나실 수 있으신가요? 이제 하나님이 절대 떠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 강림절은 우리에게 아주 기쁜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날이기 때문에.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럼 이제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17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제 우리는 거룩하게 됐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표면적으로 여러분은 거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쉽게 이해가 안 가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교리 한두 번 들어보신 거 아니잖아요. 교회 오랫동안 다녀보신 분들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이 성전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조금 이해가 가죠. 하나님이 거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먼저 거룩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성전 기물을 옛날에 구약시대에 제사장들이 와서 다 정리하고 그리고 피를 뿌려서 거룩하게 하고 그리고 거기에 뭐 물두멍도 있어가지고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했던 것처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날마다 거룩하게 성전 청소를 해야죠. 그게 우리의 삶의 과정인 겁니다. 우리는 이미 거룩해졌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몫이다라는 겁니다. 이걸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내가 열심히 거룩하게 살아서 거룩해져야지. 이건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왜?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우린 연약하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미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린 이제 진짜로 거룩한 것처럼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오늘 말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딱 두 가지만 강조할게요. 뭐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신 그 약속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처음부터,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 하나로 쭉 이어져 온 이야기예요. 그리고 마침내 이제 요한계시록에 가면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죠. 이제 떨어지지 않는 완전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분과 함께 거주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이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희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독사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왜 고독사 하죠?
외롭게 운명을 달리하셨기 때문에 고독사 아닙니까? 혼자 쓸쓸하게 죽음을 맞이한 분들, 아파트 같은 데서 조그만 집에서 그런 분들 고독사했다, 뭐 이런 뉴스 적지 않게 우리가 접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홀로 살 수가 없어요. 홀로 견딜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은 우리에게 엄청난 위로와 힘이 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동력을 이 말씀으로부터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증거가 무엇이냐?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다. 그럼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거 어떻게 알죠? 예수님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라고 물어봤죠. 여러분이 그렇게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이 거하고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제가 이걸 보고서 여러분에게 이거 컵인 거 믿습니까? 이거 말이 안 되죠. 이건 컵인 건 사실이니까. 근데 예수님은 믿어져야 믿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것, 그리고 승천하셨다라는 것, 이게 지금 상식적인 이야기입니까? 아니죠. 믿음이 있어야만 받아들여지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것을 내가 믿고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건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다라는 증거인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16절, 이제 고린도후서 6장 16절의 말씀으로 마무리 지을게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떻게 일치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 살며 그들 가운데로 다닐 것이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된 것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된 것임을 증명해 주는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떠나지 않으신다 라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 이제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잘 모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아야 돼요. 왜냐? 우린 성전지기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성전이니까 성전을 매일매일 청소해야겠죠. 매일매일 거룩을 추구하며 살아야겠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정말 오늘 깨달은 대로 성전답게 매일매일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충성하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